고생을 오래 하셨는데 지금 저한테 오기 전에 뭐 약도 먹고 주사도 맞고 다 해보셨어요.
예, 예, 예,
정말 다 해봤어요. 다 해봤는데 안 듣는다니까 치료 방법을 이것과는 다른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적어온 내용을 보니까요, 점점점 심해졌어요.
예,
통증 완화, 약 먹고 뭐 그랬는데 더 이상 그런 치료가 안 들어요. 형틀 목수 일을 사십 년 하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일을 하실 때도 수없이 많은 연장을 쓸 거 아니에요.
예, 예,
세심원들을 만질 때는 자꾸 디테일한 연장을 잡을 거고, 힘이 필요한 것은 큰 연장을 잡을 거 아니에요. 어깨 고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깨는 이만큼 고장이 났는데 약이나 통증 치료 이렇게 소소한 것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쳐야 되는데 팔을 쓰시는 일을 거의 대부분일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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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에 의지하고 살다 보니까 그걸 사십 년을 했다면 남보다 엄청나게 많이 혹사를 당했을 거예요. 어깨 힘줄이. 나이가 육십칠 세잖아요. 그러면 수명이 다한 거예요. 근데 내가 앞으로 삼십 년 더 살아야 되잖아요. 조금 전에 제주에서 오신 분이 본인도 이제 어깨 수술 받아야 되는데 언제까지 농사일을 하실 거예요? 물어봤더니 임종 전까지 하시겠다고 그랬어요. 그만큼 일을 계속 하고 싶어라 하는데 어깨는 사실 수명이 먼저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등 떠밀려서 일을 그만두는 꼴이 되는 거예요. 어깨 때문에. 어깨를 제대로 고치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더 오래 하고 살 수가 있죠. 몇 년이나 더 하고 싶으세요?
뭐, 능력 되는 데까지 해야죠. 뭐, 뭐, 먹고 사는 데까지는 해야 돼.
여기도 임종 전까지 하실래요? <laughs> 가장 많이 망가져서 오시는 분이 목수 맞아요.
예, 예,
제일로 힘을 많이 쓰시니까 그분들 어깨숙은 너무 허무해요. 지금까지 만나본 목수분들은. 손 한번 뻗어보세요. 자, 위로 올려봐요. 힘을 테스트 할 건데 올려봐요. 오, 그래도 힘이 많이 남아있어요. 오른쪽이 밀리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남아있는 편이에요.
예, 예, 예.
올려보세요. 이쪽 좋고요. 이쪽 올려보세요. 좀 내려가는데 힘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은 그래도 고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냥 누르기만 해도 털썩 내려가거나 아예 못 들어 올릴 정도로 힘이 없다면 그건 좀 더 공사가 커지는 거죠. 아, 위로 올려보세요.
어,
굳어져. 구십 도. 힘 빼보세요. 어. 육십, 영 도, 영 도.
예.
자, 이쪽 비교해 볼게요. 올려보세요. 팔십, 백오십, 힘 빼보세요. 구십, 구십. 목이나 이런 데는 어때요?
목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
네. 자, 오른쪽 한번 만져볼게요. 힘 빼봐요.
얘는 어때요? 여기 앞쪽에
그냥 누르면 아픈 정도.
아픈 정도고, 배 한번 눌러봐요. 세게 눌러봐요. 져서 눌러봐요. 반대쪽. 오, 힘 좋고 이쪽 눌러보세요. 어, 근데 제가 여태까지 본 목수분 중에서 제일로 그래도 양호한 상태인데요. 어깨 속이. 앞에 힘줄이 조금 안 좋은데 이것은 꼭 꼬매겠다는 건 아니에요.
예,
어찌됐든 이 굳어진 걸 풀어줘야 되니까 염증만 제거만 하더라도 바로 팔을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게 가장 빨리 낫고 재발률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예. 요렇게 뒤틀리면 이때부터 아파요.
음, 염려 마세요. 그래서 고칠 수 있어요. 어깨만 부분 마취하고 수면한 상태에서 내시경으로 염증 싹 걷어내고 뼈도 다듬어주고 해서 바로 쓸 수 있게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을 오래 하셨는데 지금 저한테 오기 전에 뭐 약도 먹고 주사도 맞고 다 해보셨어요.
예, 예. 예, 예.
정말 다 해봤어요. 다 해봤는데 안 듣는다니까 치료 방법을 이것과는 다른 방법으로 가는 겁니다.
예, 예, 예.
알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꼭 고쳐드릴게요.
예, 예.
예.